진중권 광운대 교수는 한동훈에게 좌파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친윤의 행태를 구태의연한 색깔론이라고 일축했다. 김소연 변호사가 방송에 출연, 한동훈이 진중권에게 그루밍을 당했다고 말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나와 한동훈 위원장은 서로 조심하는 사이다. 그래서 이번에 대표 선거에 출마하느냐 안 하느냐라는 질문도 던져보지 못했다. 괜히 불편해 할까 봐서 그랬다. 매경 오보 기사가 터진 후 한동훈에게서 연락이 왔다. 괜히 저 때문에 오해를 받고 피해를 받게 되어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했다. 내가 유탄을 맞은 것 때문에 미안하다며. 그러면서 저 이번에 선거 나갑니다 라고 했다. 나에게 예의를 갖춰 사전에 자신의 결심을 미리 알려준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 예의를 갖추는 사이다. 친윤의 바람처럼 구도 싸움으로 가도 한동훈을 밀어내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친윤이 들고 나온 카드가 색깔론인데 이철규가 주도하고 있는 한동훈 좌파 프레임은 강성 지지층에게 일정 정도 약발이 먹힐 가능성이 있다. 이에 대해 진중권 교수는 명쾌하게 답을 내놓았다. 원희룡의 경우 지난 대선에서 나를 공식적으로 초청을 해서 내가 제주도 가서 밥도 같이 먹고 대담을 했다. 그 후 대담을 잘 정리해서 자료까지 보내줬다. 한동훈이 나랑 어울린다고 좌파면 원희룡은 한동훈보다 더한 좌파다. 나경원도 내가 굳이 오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 집까지 와서 사진을 찍었다. 홍준표는 자기 방송에 나를 초청 내가 나갔다. 내가 가장 많이 조언을 해준 사람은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다. 친윤이 구상하고 있는 1차 과반 저지, 2차 결선 뒤집기 전략이 어느 정도 먹힐 것인지 진중권 교수는 이에 대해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진 교수의 말이다. 한동훈의 당내 입지가 약하기 때문에 당원들이 많은 영남을 공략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게 친윤의 생각인데 문제는 대통령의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이다. 총선이 끝난 마당에 공천 과정에서 대통령의 눈치를 볼 일도 없고 다음 공천은 차기 대통령이 줄 거니까 가장 유력한 차기 대선 주자에게 줄을 설 것이다. 이번 총선 패배의 책임이 대통령에게 70% 있다는 것은 국민들이 잘 알고 있다. 그러므로 대통령에 대한 충성도가 많이 약화되었다. 대통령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물적 토대가 무너진 것이다. 왜 한동훈인가? 라는 물음에 대해 진중권 교수는 네 후보의 당대표 출마 선언문 메시지를 분석한 결과 대한민국과 당의 비전에 대한 메시지를 명확하게 제시한 사람이 한동훈밖에 없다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선두를 달리는 후보에게 집중 포화가 쏟아지는 것은 당연하다. 그걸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그걸 이겨내면 정치적 근육을 키우게 되고 정치적 위상이 확 높아진다. 다른 세 후보는 총선 민심을 제대로 담아내는 비전을 제시하지 못했다. 총선 민심을 이야기하면 대통령과 척을 지기 때문이다. 오직 한동훈 후보만이 총선 민심을 받들어야 한다고 밝혔고 수평적인 당정관계를 해답으로 내놓았다. 원희룡 후보도 민심을 전달하겠다고 했지만 진도가 늦어도 한참 늦은 소리다. 광장인 채널에서는 멤버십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회원에 가입하시면 닉네임 옆에 도토리 배지가 표시되며 회원 가입으로 성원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